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실 공간을 넓게 쓰면서도 인테리어까지 살리고 싶은 분을 위한 최고의 아이템 카멜 마운트 에프에스 칠십오 엔 벽면 밀착형 TV 스탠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TV 거치대가 아니에요. 너도 밤나무 원목 질감이 주는 고급스러움 덕분에 티비를 설치하는 순간 거실이 호텔 라운지처럼 세련되게 변신합니다. 거기에 벽에 딱 밀착되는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도 최고이며 보조 선반 덕분에 셋톱박스, 리모컨, 스피커까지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스크래치 방지 패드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바닥 손상 걱정도 없고 심플하지만 견고한 구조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오늘은 설명서 없이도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직접 조립하며 꿀팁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 거예요. 설치 전부터 설치 후까지 인테리어 변화까지 모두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이거 모르고 설치하면 진짜 나중에 후회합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면 꼭 도움이 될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차근차근 같이 설치해 볼게요. 그럼 구성품 확인부터 설치 단계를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안전한 조립 환경을 위해 이 인 이상 함께 조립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이 제품은 최대 칠십오 인치까지 권장드리며 배사는 이백에서 이백 밀리미터, 육백에서 사백 밀리미터까지 호환되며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, 중간 선반은 십 킬로그램까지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설치 과정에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최대 칠십오 인치 티비까지 설치가 가능하지만 모든 칠십오 인치 티비가 호환되는 것은 아닙니다. TV 후면의 상단 배사홀에서 하단 끝부분까지의 실제 거리가 육백팔십 이내여야 거치가 가능합니다. 이 규격을 초과하면 거치대와 TV 하단이 간섭을 일으켜 설치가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으니 설치 전 반드시 치수를 확인해주세요. 일 단계 위치 선정. 위치를 정할 땐 TV 놓을 공간의 벽면 높이랑 바닥 간격을 먼저 확인하세요. 특히 콘센트나 TV 단자 위치를 미리 보고 결정해야 나중에 선이 꼬이지 않습니다. 여기서 키포인트. 선반 위치 체크용 부품 M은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 설치 위치 잡을 때 꼭 필요합니다. 이 단계 연결부 조립. 다리 C를 연결부 A에 맞춰 끼우고 나사 I와 렌치 N으로 단단하게 조여줍니다. 여기서 팁! 한쪽을 너무 꽉 조이기 전에 반대쪽도 살짝 끼워놓고 같이 맞춰주면 수평 잡기가 훨씬 편해요. 다음은 고정 패드 E와 F의 박리지를 떼고 연결부 A 위에 정확히 붙여줍니다. 이 패드가 미끄럼 방지 역할도 해주니까 꼭 붙이세요. 삼 단계 선반 위치 표시 및 설치. 연결부가 완성되면 설치할 위치에 수평으로 놓아주세요. 이제 부품 M으로 선반 위치를 표시해줍니다. 표시한 자리에 선반 B를 걸어주고 나사 J로 고정합니다. 여기서 꿀팁! 표시할 때는 꼭 수평계 앱이나 수평자로 한 번 더 확인하세요. 조금만 기울어져도 티비가 비뚤어져 보여요. 사 단계 배사부 길이 조절. 이제 배사부 D를 TV 크기에 맞게 조절할 차례예요. 먼저 스패너 O로 나사를 잡아 고정한 상태에서 렌치 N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길이를 늘립니다. 길이를 맞췄으면 스패너 H로 고정 후 렌치로 단단하게 조여주세요. 여기서 주의! 길이를 너무 길게 빼면 무게 중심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. 항상 TV 배사홀 위치를 먼저 확인하세요. 오 단계 TV 가로 배사홀 치수 확인. TV 후면에서 가로 배사 간격 홀 중심을 확인합니다. 가로 육백 밀리미터인 경우 연결부 A의 배사홀 간격도 육백 밀리미터 위치에 맞춰주세요. 나사홀 위치가 정확히 맞아야 흔들림 없이 고정됩니다.
육 단계 배사부와 연결부 결합. 렌치 N과 볼트 L, 너트 H를 사용해 스패너오로 배사부 D와 연결부를 단단히 결합합니다. 여기서 팁! 나사는 한쪽씩 조금씩 번갈아 조여야 기울어지지 않습니다. 칠 단계 티비와 배사 거치부 결합. 여기서 잠깐! 브라켓을 체결할 때는 전동 드라이버를 사용하지 마세요. 티비의 내부 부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티비 후면 나사홀에 맞는 나사, 와셔, 와이어 클립, 스페이서를 사용해 티비와 배사 거치부를 결합합니다. 와이어 클립은 티비 전원선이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 유용합니다. 여기서도 잠깐! 스페이서는 티비 뒷면이 오목하거나 곡면일 때 필수로 사용하세요. 팔 단계 케이블 클립 부착. 케이블 클립지의 박리지를 제거하고 거치대 기둥이나 연결부에 부착해 케이블을 정리합니다. 케이블이 늘어지면 미관상 좋지 않고 움직일 때 걸릴 수 있으니 꼭 정리하세요. 이렇게 해서 에프에스 칠십오 엔 티비 거치대 설치가 완성되었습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포인트를 놓치면 설치 후 흔들림이나 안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. 특히 배사홀 위치 맞추기와 케이블 정리는 깔끔한 마무리의 핵심입니다. 벽에 밀착되어 공간 활용도 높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깔끔한 디자인, 튼튼한 고정, 안정적인 시청 환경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혹시 설치 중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다른 모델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설치 전 꼭 확인해주세요. 모든 제품은 티비 사이즈, 배사 규격, 그리고 무게가 맞아야만 안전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내 장비에 딱 맞는 선택이 안전한 설치의 첫 걸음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도 더 알차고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